안녕하세요. 화학자 장홍제입니다. 더 특별하고 즐겁고 자극적인 맛을 구현하려 식재료와 조리 기술은 계속해서 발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조금 더 근본적인 과학 영역에서 맛을 인위적으로 만들고 조절하기 위해 미각세포에 대한 생명과학적 이해와 분자 수준에서의 화학적 설계 그리고 합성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다양한 맛은 과연 어디까지 발전해왔을까요? 허가와 미허가의 범위를 넘나드는 가장 강력한 맛에 대한 화학을 소개합니다. 맛은 혀로 느끼는 감각입니다. 신경세포의 자극과 전기신호 전달이라는 과정을 활용해 인공 미각의 구현도 가능하지만 역시 본질은 미뢰와 미각세포에 의한 분자의 감지입니다. 미각세포 내에서는 우리 생각보다 더 복잡한 순차적인 정보 전달이 이루어지며 이는 신경전달 물질인 세로토닌 혹은 생명체의 가장 중요한 에너지인 에이티피를 통해 이루어집니다. 미각의 종류에 따라서도 기작은 차이나는데 짠맛과 신맛은 세로토닌에 의존적이며 그 외 미각들은 에이티피를 통해 신경세포로 정보를 전달합니다. 예전과는 달리 맛의 종류별로 느껴지는 미뢰의 분포가 다르다는 이론 대신 모든 맛의 수용체들이 서로 다른 비율이지만 함께 존재한다는 미각세포 구조가 정설로 받아들여지고 있습니다. 감칠맛에 대한 발견 이후 지방산에 의한 기름진 맛을 인식하는 수용체가 별도로 존재해 올레오거스터스라는 여섯 번째 맛도 등장했지만 이번에 비교해보려는 광범위한 미각은 단맛, 쓴맛, 매운맛, 짠맛, 신맛의 다섯 가지 종류입니다. 물론 매운맛은 미각 수용체에 의한 것이 아닌 통증의 한 종류라는 사실이 이제 널리 알려져 있지만 우리에게는 매력적인 맛의 한 종류인 만큼 함께 고려해보려 합니다. 혀의 미각 세포마다 감지하는 맛은 다릅니다. 그리고 수용체의 분자 혹은 이온이 결합하고 유입되는 것으로 세포 내에서 전기 신호가 형성되며 뇌로 전달되어 미각을 느끼게 됩니다. 특정한 맛을 느끼는 가장 중요한 부분은 역시나 외부와 맞닿아 분자를 감지하는 수용체입니다. 맛에 따라 수용체의 구조와 형태가 밝혀져 있죠. 구조적으로 비교한다면 실제 화학 분자를 수소결합을 비롯한 비공유결합성 상호작용으로 인식하는 단맛, 쓴맛, 감칠맛과 단순히 이온의 유입으로 인식되는 짠맛과 신맛으로 나뉩니다. 단맛은 설탕을 비롯한 당 분자들이 티 원 알 투와 티 원 알 쓰리 두 개 수용체에 결합해 느껴지는 것으로 단순히 생각되지만 조금 더 자세히 들여다보면 생각과 달리 매우 복잡한 과정으로 구성됩니다. 하지만 시작은 역시나 수용체에 대한 화학 분자의 결합이며 그 과정은 수소결합이 핵심을 이룹니다.
단맛의 기준은 역시 설탕이라고도 불리는 자당입니다. 편의상 설탕이라 이야기한다면 다른 달콤한 당 분자들의 단맛 정도를 비교하기 편리한데 포도당은 약 영 점 칠사 배의 단맛, 엿당은 영 점 삼삼 배, 유당은 영 점 일육 배의 단맛을 가져 생각보다 설탕은 달콤한 물질이라는 것을 떠올릴 수 있습니다. 설탕이 인류 역사에서 중요하게 자리 잡았던 데는 이유가 있죠. 이후는 더 달콤하고 저렴한 물질을 찾아내기 위해 인공 감미료의 설계와 합성으로 이어졌는데 단맛에 대한 초기 발견은 모두 우연한 결과였다는 사실은 유명합니다. 천팔백칠십구 년 콘스탄틴 팔베르크는 톨루엔 유도체를 이용한 합성 실험에서 의문의 달콤한 물질을 발견하게 되는데 최초의 인공 감미료였던 사카린이었습니다. 그리고 천구백삼십칠 년 일리노이 대학교의 대학원생이었던 마이클 스베다는 실험실에서 해열제 합성 연구를 하던 중 실험 테이블에 피우던 담배를 내려놓았다 다시 입에 물었을 때 사이클라메이트의 달콤한 맛을 발견합니다. 천구백육십오 년 제임스 슐라터는 항궤양제 연구 중 실수로 아스파탐을 손에 쏟았으며 보고서 종이를 넘기기 위해 손끝을 핥았을 때 달콤한 맛이 난다는 사실을 발견합니다. 그리고 천구백칠십육 년 샤시칸트 파드니스라는 연구원은 테스트해보라는 교수의 말을 taste로 잘못 듣고 화학물질을 먹어 수크랄로스를 찾아내죠. 사카린은 설탕보다 최소 삼백 배에서 최대 오백 배 더 달콤한 물질이지만 쓴맛 수용체를 함께 자극하기 때문에 씁쓸한 끝맛을 가져 다른 감미료와 혼합해 사용하는 경우가 흔합니다. 사이클라메이트는 설탕보다 약 삼십 배가량 더 달콤한 물질로 상업적으로 사용되는 인공 감미료 중 가장 덜 단 화합물입니다. 아스파탐은 설탕보다 약 이백 배 달콤한 물질로 아스파르트산과 페닐알라닌이라는 두 아미노산의 결합 형태입니다. 이 때문에 가열 및 고온 조리 시 아미노산으로 분해되어 베이킹이나 요리에는 사용되지 않으며 약산성 조건에서 더 안정해 음료에만 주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수크랄로스는 설탕보다 약 육백 배 더 달콤한 염소화 설탕 물질로 가열에도 안정적이어서 굽거나 튀기는 식품에 주로 사용되는 가장 흔히 쓰이는 인공 감미료입니다. 앞에 네 가지 인공 감미료는 비교적 잘 알려져 있는 물질로 최대 설탕의 육백 배까지 달성했지만 아직 갈 길은 멀었습니다. 네오탐은 설탕보다 만 삼천 배 더 달콤한 물질로 아스파탐 유사체에 해당합니다. 무칼로리 화합물이자 인공 감미료이며 무언가 튀는 불쾌한 맛이 없고 오히려 음식의 풍미를 증진시키는 효과가 있다고 확인됩니다.
그리고 또 다른 분자인 어드벤탐은 질량 기준으로 설탕보다 약 이만 배 더 달콤한 물질이죠. 중요한 것은 이 무지막지한 두 가지 물질은 이천십삼 년 이유 내 식품번호 이구육구로 사용이 승인되었고 이천십사 년 에프디에이는 육류 및 가금류를 제외한 일반 식품에서 비영양성 감미료 및 풍미 증강제로 승인까지 하는 등 모두 허가된 합법적 감미료라는 데 있습니다. 그렇다면 허가되지 않은 달콤한 물질이 무조건 더 강력하고 흥미로울 것은 당연하겠죠. 우리가 알고 싶은 더 강력한 감미료 중 최약체는 베르나르담입니다. 당도는 갑작스럽게 설탕의 십팔만 팔천 배로 뛰어오릅니다. 그리고 유사한 구조를 바탕으로 한 단계 더 나아간 카렐람은 설탕의 이십만 배 당도로 임상 테스트에서 돼지에게는 안전하다는 사실까지는 확인이 완료되었습니다. 조금 더 복잡한 형태를 갖는 수크로논산은 최대 설탕의 이십이만 배 당도이며 천구백구십육 년 프랑스 리옹 대학교에서 개발되어 리옹의 옛 라틴어 이름인 루구드넘에서 유래한 루구두남은 무려 설탕의 삼십만 배 당도로 이제까지 만들어진 물질 중 가장 달콤한 물질로 알려져 있습니다. 당연히 이 모든 물질은 미량으로도 효과를 보이지만 아직 허가되지 못한 물질들입니다. 쓴맛 역시 흥미롭습니다. 쓴맛 수용체를 자극하는 다양한 물질이 알려져 있는데 그중 핵심은 퀴닌입니다. 말라리아 치료제로 유명한 퀴닌의 쓴맛은 워낙에 유명하며 설탕이 단맛의 기준으로 사용되는 것처럼 쓴맛을 비교하는 기준 물질에 해당합니다. 버드나무 껍질에서 추출되는 살리신은 나무 껍질을 씹어먹는 맛을 떠올릴 수 있듯 꽤 쓴맛을 갖는데 퀴닌의 영 점 이 배 정도로 죽도록 쓴 물질까지는 아닙니다. 그리고 대표적인 쓴맛의 독성 물질로 마전자나무에서 추출되는 스트리크닌은 퀴닌의 최대 오십 배에 달하는 쓴맛을 갖고 사이클로헥시미드 역시 최대 오십 배의 쓴맛을 보입니다. 아마 가장 유명한 쓴맛 물질은 미맹 검사에 쓰이는 페닐사이오카바마이드, 줄여서 피티씨일 텐데 피티씨는 대상에 따라 아무 맛도 느껴지지 않거나 퀴닌보다도 쓴맛으로 느껴져 무조건적으로 쓴 물질이다라고 이야기하기는 조금 어렵죠. 그리고 여기 나오지 않은 데나토늄이 지금까지 알려진 중 세상에서 가장 쓴 물질에 해당합니다. 정확히는 데나토늄 벤조에이트로 가장 쓴맛 물질로 기네스북에 등재되어 있습니다. 함부로 먹거나 마시면 안 되는 물질, 예를 들어 동전형 건전지나 부동액, 제초제, 스프레이 등 다양한 제품에 미량 함유됩니다. 많은 양을 먹는 것 자체가 불가능할 정도로 써서 인체에는 무해하며 퀴닌과 비교한다면 최소 천 배 이상 쓴 물질입니다.
하나 더 소개한다면 파라에톡시 신남산이 있으며 몇몇 연구에서는 데나토늄보다도 더 낮은 농도에서 쓴맛이 감지된다고 보고하기도 하는데 역시나 퀴닌의 약 천 배 내외의 쓴맛으로 확인됩니다. 매운맛으로 느껴지는 미각의 통증은 조금 더 구체적인 지표를 두고 비교하게 되는데 월버 스코빌이 만들어낸 스코빌 지수입니다. 청양고추는 약 일만 스코빌 지수 수준이며 이제껏 육 종에 성공한 고추 중 가장 매운 캐롤라이나 리퍼가 이백이십만 스코빌 유닛의 파괴적인 위력을 갖습니다. 고추의 매운맛은 모두 캡사이신이라는 화학 물질에 의해 유래하는 만큼 순수한 캡사이신의 매운맛은 가장 고통스러울 것으로 생각할 수 있습니다. 수치로 비교한다면 순수한 캡사이신은 천육백만 스코빌 유닛에 해당합니다. 캡사이신보다 강력한 통증 분자들도 있으니 티니아톡신, 그리고 세상에서 가장 매운 물질이라는 레시니페라톡신입니다. 이름에 독소를 뜻하는 톡신이 붙어있듯 위험할 정도의 물질인데 캡사이신이 천육백만 스코빌 유닛이었다면 티니아톡신은 이를 압도적으로 뛰어넘는 오십억 스코빌 유닛, 그리고 레시니페라톡신은 백육십억 스코빌 유닛으로 캡사이신의 약 천 배의 매운맛에 해당합니다. 매운맛이라 일컫는 통각과 열감을 느끼는 것은 과도 수용체 전이 vanilloid subfamily 원이라 불리는 티알피브이 원 수용체에 의한 결과입니다. 이곳에 결합할 수 있는 분자는 뜨거운 느낌과 매운 통증을 느끼게 합니다. 중요한 것은 vanilloid라는 구분인데 앞서 살펴본 캡사이신과 레시니페라톡신 구조를 비교한다면 캡사이신의 분자 명칭인 팔 메틸 엔 바닐릴 육 노넨 아마이드에서 확인되듯 바닐린 구조와 연관된 것을 직감할 수 있습니다. 바닐린 구조는 레시니페라톡신에서도 동일하게 찾아볼 수 있으며 티알피브이 원 수용체에 대한 인식과 관련됩니다. 그렇다면 당연히 구조가 유사하지만 자극은 일으키지 않는 길항제의 설계와 합성도 가능하게 되는데 캡사이신과 유사한 캡사제핀이 등장합니다. 캡사제핀은 티알피브이 원 수용체의 길항제로 캡사이신과 경쟁적으로 수용체에 결합하지만 활성화시키는 대신 오히려 차단을 일으키게 됩니다. 캡사제핀이 수용체 자리를 선점하기 때문에 캡사이신이 들어와도 결합 가능한 자리가 없어 신경신호를 발생시키지 못해 매운맛을 차단하거나 급격히 감소시킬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레시니페라톡신과 유사한 물질을 만들면 더욱 강력한 매운맛 차단도 가능하지 않을까요? 단 하나의 아이오딘을 첨가하는 방식으로 아이알티엑스라는 길항제가 구현되었으며 쥐와 사람을 대상으로 테스트했을 때 캡사제핀보다 팔백 배 더 높은 효과를 보이며 매운맛 차단 효과도 열 배 이상 높았습니다.
간혹 매운 고추나 음식 먹는 대회가 있는데 도대체 저 사람들은 어떻게 저게 가능할까? 선천적으로 티알피브이원 수용체가 둔감한 걸까 생각해왔지만 이제는 캡사제핀이나 아이알티엑스를 합성 및 사전 복용해서 수용체를 차단하는 도핑을 한 것은 아닐까 하는 새로운 의심이 싹트고야 말았습니다. 짠맛과 신맛은 분자가 아닌 이온에 의해 이루어지는 만큼 본질적으로 기존 한계를 넘는 것은 어렵습니다. 하지만 굳이 기준을 찾아 비교해본다면 신맛의 비교 단위는 구연산을 사용하곤 합니다. 퓨마르산은 유기산 중 강산성을 띠며 신맛 강도가 구연산보다 두 배가량 강력해 식품 산미료로 흔히 쓰이곤 합니다. 그리고 역시나 가장 신맛을 느끼고 싶다면 염산을 비롯한 강산을 선택하면 되는데 진한 염산이나 질산은 신맛이 아닌 화학화상과 손상만을 유발하니 인간이 느낄 수 있는 신맛의 범위가 어디일지만 따져보죠. 인간의 혀는 피에이치 사 정도부터 신맛을 본격적으로 느끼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피에이치 일이 최소한의 손상으로 신맛을 느낄 수 있는 한계 수치에 해당하기 때문에 이보다 양성자가 더 많은 물질은 신맛이 아닌 죽음의 맛이라고 보는 것이 좋겠습니다. 짠맛에도 의외로 흥미로운 이야기들이 있는데 짠맛 연구를 위해서는 먼저 체내에서 소듐을 고갈시키는 것이 좋습니다. 퓨로세마이드라는 강력한 이뇨제가 쓰이는데 퓨로세마이드는 신장의 헨레고리 상행각에 작용합니다. 정확히는 헨레고리 상행각 세포막에 존재하는 소듐, 포타슘, 클로라이드 공동 수송체를 강력하게 억제하고 차단합니다. 수송체가 차단되면 새 이온이 혈액으로 재흡수되지 못하고 세뇨관에 남아 소변으로 배출됩니다. 간단히 저이온 증상을 유발할 수 있는 전략이 되겠죠. 체내 소듐이 고갈된 생물은 짠맛의 물질을 본능적으로 찾게 됩니다. 쥐는 다양한 농도의 소금물에 대해 영 점 일오팔 몰농도와 영 점 이팔일 몰농도에서 최대 핥기 속도를 보이며 농도가 이보다 높거나 낮은 경우 핥기 속도가 낮아졌습니다. 그리고 탄산 소듐에 대해서는 더 저농도에서의 선호가 나타나는데 저염 상태에서 생명체는 탄산 소듐을 염화 소듐보다 더 짠 물질로 인식한다는 결과가 되죠. 결론입니다. 단맛, 쓴맛, 매운맛은 화학 구조 설계로 충분히 개선이 가능하며 계속해서 더 달고 쓰고 매운 물질을 자연과 실험실에서 찾아내고 연구하고 있습니다. 이제껏 승인된 감미료 중 최강은 설탕의 이만 배인 어드벤탐이지만 미허가 물질까지 포함한다면 삼십만 배까지 달성되었습니다. 수용체를 제어하는 것을 통해 특정한 맛을 느끼지 못하게 할 수도 있으며 캡사제핀이나 아이알티엑스와 같은 길항제를 이용해 우리도 매운 음식 먹기 대회에서 우승할 수 있습니다. 다만 입에서 맵지만 않을 뿐 여러분의 위장과 항문은 박살날지도 모릅니다.